안녕하세요, 건물주입니다. 자, 실리콘투 보시면 자, 큰 상승 이후에 자, 기간 조정과 이 가격적인 조정을 거치면서 자, 다시 한번 이 고점을 시원하게 돌파를 해줬습니다. 자, 엄청난 상승 이후에 이 최대주주 김성훈 대표가 이 지분 일부를 장내 매도를 하면서 큰 하락이 있었습니다. 자, 큰 하락이 있었, 있었고, 자, 그러면서 이 투심이 흔들렸었죠. 자, 한마디로 지금 이 하락 이후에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인 건데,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이 수익을 더 챙길 수 있을지 제가 오늘 영상 통해서 다뤄볼 겁니다. 집중해서 시청해 주셔야 앞으로의 이 방향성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을 거고, 제가 영상 뒷부분에 큰 수익 기대하는 관련 이벤트도 하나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서 수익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 시청 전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초도 걸리지 않아요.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 최대 주주가 매도를 하면서 이 지금 주가가 고점인가 라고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기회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최악의 경우를 피했어요. 자, 여기서 자, 오만 원 밑으로 안 빠졌죠. 이 밑으로 이탈을 하면서 음봉으로 떨어졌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는 이 시간이 더 걸릴 수 있는 흐름이었는데 하락 이후에 바로 회복을 해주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러면서 이 각도가 괜찮아졌다라는 거예요. 이 추세 각도가. 이 추세 라인이 저항, 저항 역할을 하면서 아직까지는 이 이십일선 위로 올라와 주진 않았기 때문에 안심을 하긴 일러요. 하지만 계속해서 상승을 해줄 수 있는 이 재료들이 너무 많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위에 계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매수 대응하면서 물량 늘리고 수익을 극대화시켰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이 화장품 관련해가지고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 자, 그 영향으로 지금 올라와 주는 거 맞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이런 실적 부분도 있죠. 자, 이 분기 실적 부분 좋게 나올 가능성이 높고, 화장품 쪽 같은 경우에는 뭐 미국이랑 유럽이 메인이죠. 그러면서 지금 이제 아마존 프라임데이 시작이 되면서 앞으로는 계속 좋은 내용이 더 나올 수 있는 이, 이 좋은 내용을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좀 내려왔었을 때 물량을 받아서 이 수익을 더 챙겨야 한다라는 거죠. 하지만 조심스럽게 대응을 해야 하는 것도 어느 정도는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이 대응은 필수겠죠. 이렇게 대응이 좀 어려우신 분들, 매번 매도 타이밍을 놓치시는 분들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에서 이 정보들이랑 대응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신청 안 하셨으면 입장 신청을 해두셔야겠죠. 우리 시청자분들이 주식 투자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 꾸준한 수익입니다. 당연하게도 지금 같은 장에 수익 보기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들어와 계시고요. 수익 볼 수 있는 수익 종목들 하루에 최소 두 종목씩 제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상황에 딱 맞춰서 미리 매집이 된 종목들로 어, 적중률도 상당히 높고 수익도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위해서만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특히 이런 분들께 꼭 권해드립니다. 자, 개인 투자가 힘드신 분들, 자, 혼자 투자하기 막막하신 분들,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자, 뉴스를 봐도 종목을 모르시는 분들, 자, 이렇게 뉴스가 떴을 때 종목 안내랑 같이 바로 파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익이 꾸준하지 못하신 분들, 하루는 수익 보고, 자, 하루는 손실 보고, 자, 의미가 없습니다. 자, 꾸준한 수익 그리고 높은 승률이 중요한 거죠. 자, 노후 준비하시는 분들, 은퇴 이후에 재도전이 필요하신 분들, 자, 무료 정보방에 입장을 하시면 모두가 해결이 되는 거죠. 자, 정보방에서는 매일 시장 이 흐름들 요약부터 해가지고 스윙 종목 추천, 그리고 이 매수 타점 안내까지 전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로만 수익이 난다라고 해봤자 직접 경험해보시지 않으시면 와닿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일단 백 퍼센트 무료기 때문에 한번 들어와 보세요. 종목을 받아보시던 어, 시황 브리핑만 참고를 하시던 선택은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입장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오 초만 투자를 하세요. 자, 제 거 영상 보시면 하단에 링크 있으실 겁니다. 자, 클릭하시면은 입장 가능하시고요. 자, 공일공 오오사오 공이팔사 제 번호로 자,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립니다. 요즘처럼 시장 흐름이 빠를 땐 좋은 종목이 나와도 타이밍이 놓치기 쉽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바로 입장 신청을 해두셔야 나중에 후회가 없습니다. 진짜 수익 체감해 보셔야 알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꼭 경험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지금 바로 입장 신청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매매 동향 보면 지금 기관 들어오고 있죠. 들어온다라고 하는 거는 이 구간 지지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고, 가능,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 자, 충분히 다시 한번 고점 재도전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K-뷰티죠. 이 시장 전망도 지금 굉장히 좋기 때문에 욕심 충분히 부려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실리콘투가 괜찮은 종목인 거 다들 아실 테고, 뭐 K-뷰티 어차피 좋을, 좋다 라고 하기 때문에 넣어두면 되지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올라만 가는 주식은 없죠. 자, 올라갔다가 모으고 올라갔다가 힘 모으고 올라갔다가 힘 모으고. 주식에서 결국 중요한 건 뭐예요? 매도입니다. 그 다음에 비중. 자, 수익 실현을 해야 내 돈이 되는 거죠. 앞으로가 좋다라고 해서 지금 비중을 다 담아버리면, 자, 눌림목에서 돈이 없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매수를 못하겠죠. 자, 그렇게 되면 추후에 장대 양봉이 쓰더라도 수익이 크지가 않거나 손실일 수가 있겠죠. 뿐만 아니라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을 때 어, 기다린 게 아까워, 뭐 혹은 더 갈 것 같은데 아직 마이너스인데, 자, 욕심을 부리게 되고 물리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이 손절이던 익절, 익절이던 중요한 건 제가 매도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매도를 못하고 반복이 되다 보면 종목 가짓수만 늘어나고, 자, 그러면 주식으로 절대 수익을 못 본다라는 거예요. 자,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하던지 나만의 기준으로 목표가를 정해두고 몇 분할로 매수가 들어갈 거고, 자, 이 상황에선 이렇게 대응을 해야지, 여기까지 빠지면 손절을 해야지, 당연하게도 이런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내가 중장기로 몇 년을 보고 매집을 할 계획이다 하더라도 내 계획과 다르게 가는 경우 분명히 나옵니다. 자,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 이십일선 위로 상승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고점을 뚫어줄 거야, 이런 시나리오대로 움직이겠다, 이런 계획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내가 생각한 거랑 다르게 가면, 자, 그때는 손절을 하시는 겁니다. 내가 틀린 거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자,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주식 투자를 할 때 최소한 이렇게 두세 개 시나리오는 짜고 나서 매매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리스크는 줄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중장기로 투자를 할 때는 그 종목의 재료나 업황 꼭, 꼭 같이 챙겨보셔야 합니다. 자, 아무리 좋은 종목을 매수를 하더라도 똑같이 다 수익을 보나요? 아니죠.
자, 그런 식이면 대한민국의 부자가 아닌 사람이 없을 겁니다. 어떤 사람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은 손실을 봅니다. 차이가 뭘까요? 자, 빠른 대응력 차이입니다. 타이밍, 타점이죠. 자, 주가는 실시간으로 움직이는데 나는 일을 하면서 주식 투자를 하고 퇴근하고 주식 창을 본다. 자, 그러면 당연하게도 이 매도 타이밍을 놓칠 수가 있겠죠. 수익을 보다가도 손실로 바뀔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K-뷰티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대응 전략과, 자, 그리고 실리콘투 남은 재료들, 이슈들, 자, 그리고 중요한 이런 수급들, 자, 실시간 체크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하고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많은 분들이 정보방 들어와 주셔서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 정보방 입장은 어렵다라고 하시면 공일공 오오사오 공이팔사 제 번호로, 자, 입장이라는 글자 뒤에 추가적으로 문자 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모든 내용들, 어, 이 정보방과 동일한 내용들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장 흐름들, 장 시황들, 자, 중요한 내용들 발빠르게 올려드리고, 어, 수익 보실 수 있는 스윙 종목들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국내장 굉장히 빠른 만큼 단타하고 싶다라고 연락들을 많이 주십니다. 그래서 단기 매매방 일 기를 운영을 진행할 예정이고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단타방은 당일에 매수해서 당일에 매도하는 종목들로 어, 실시간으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어, 매수가, 매도가 잡아드릴 겁니다. 다 백 명 선착순으로 마감을 하고 진행을 합니다. 자, 현재 구독자분들 마흔다섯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자, 선착순으로 진행이 돼서 이 백 명이 넘어가면 그때는 입장을 못 하시니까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자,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 기는 언제 진행이 될지 정확하게 정해진 거는 없습니다. 어, 우선 일 기에서는 어, 앞으로 이 수급이 들어올 종목들 위주로 좀 진행을 할 예정이고, 한 번에 여러 종목이 아닌 최대한 실용적이게 수익만 생각을 해서 실시간으로 종목들을 챙겨 드릴 겁니다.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씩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나는 단타가 하고 싶다라고 하면 단타라고 보내주세요. 자, 주식 정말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좋은 기업 주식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 단순하죠. 기업의 가치를 보는 눈과 이 정보가 있으면 자, 주식 투자도 어렵지 않고 생각보다 훨씬 쉬워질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빠르게 정보들 그리고 종목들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공일공 오오사오 공이팔사 보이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세요. 나는 단타가 좋다 라고 하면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을까요? 제가 계속 힘낼 수 있게 하단에 이 구독 버튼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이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면 옆에 있는 이 좋아요 버튼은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지금부터 이제 매집 들어가는 이백 퍼센트 큰 수익 예상하는 종목 제가 선물로 하나 더 챙겨왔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상승할 종목 소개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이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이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 로봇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어, 그냥 뉴스만 보고 땡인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제가 지난 삼월 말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전력 쪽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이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뭐 이런 썸네일들이나 뭐 뉴스, 뭐 유튜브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자, 이런 이슈가 됐을 때 준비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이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준다는 이 경험적 이 확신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정보방에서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어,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런 에이아이 전력 관련주 중에 가장 이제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이 엘에스 일렉트로닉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자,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자, 그리고 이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주가가 어떻게 됐을까요? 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사월 초에 자, 문자로 이 엘에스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두 달 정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어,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바로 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에이아이 관련, 이 에이아이 반도체, 에이아이 전력 엄청나게 지금 상승이 나왔었죠. 현재 미국에서 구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등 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쪽으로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기업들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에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도 이쪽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주 중 앞으로 이 대장 역할을 하면서 가격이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로 종목명과 이 매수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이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관심 종목에 두고 얼마나 올라가는지 지켜보셔도 괜찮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조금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시간대 상관없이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이렇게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남겨놓고 있죠. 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오사오 공이팔사 이 번호로 어, 저에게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 똑같이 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공일공 오오사오 공이팔사 자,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 이슈를 통해서 돈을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뭐 제가 돈을 받을 것도 아니고 뭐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아요. 제 채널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